자, 안녕하세요. 김희영의 널스토리입니다. 오늘은 납중독과 수은중독을 좀 비교할까 합니다. 시험 문제는 대부분 그렇게 나오거든요. 둘을 딱 믹스시켜 놓고 다음 중 납중독으로 옳지 못한 건 뭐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 둘을 비교하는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역사적인 거 한번 유명한 사건을 좀 얘기해 드릴게요. 자, 납중독하면 베토벤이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자, 베토벤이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이거의 원인 때문에 많은 학자들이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중에 가장 유력한 원인이 납중독이라는 거죠. 자, 그 베토벤의 애제자, 사랑하는 제자가 베토벤이 돌아가셨을 때 얼른 머리카락 3개를 뽑았대요. 그리고 그 중에 하나를 머리카락을 분석을 해봤더니 거기에 납이 엄청 많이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 아니 무슨 베토벤이 납을 만지나요? 근데 그게 베토벤이 좋아했던 유리 하모니카라는 악기가 있는데요. 그 유리 하모니카가 이제 유리로 되어져 있는 건데 거기에 손에 물을 붙이고 이 유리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거기 손을 대면서 청한 소리가 난대요. 그래서 그 유리 하모니카를 되게 좋아했는데 그거를 만드는 회사에서 거기에 납으로 문양을 낸 거죠. 그죠? 그런데 이게 손에다 물을 묻힌 다음에 이걸 하니까 납이 얼마나 많이 들어갔겠습니까? 결국 그것 때문에 돌아가셨다라고 굉장히 유력한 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런데 비해서 수은은 진시황제를 좀 생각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진시황제가 불로초를 그렇게 가져오라고 난리를 쳤잖아요. 근데 이제 학자들이 불로초가 없고 그러니까 수은을 갖다 준 거예요. 수은을 이제 얼굴에 바르면 굉장히 뽀송뽀송해지는 거 아시죠? 그리고 이게 땀구멍이 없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중에 혹시 화장품이 그 화장품만 바르면 뽀송뽀송해지고 땀구멍이 없어져, 수은이 좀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진시황은 딱 보니까 너무 좋거든, 이게 수은이. 그래서 자기 궁궐에 땅을 파서 거기에 수은 연못을 만든 거예요. 거기서 수은도 먹기도 하고 목욕도 하고 결국 나중에는 미쳤잖아요. 미쳐서 죽었잖아요. 이게 수은 중독의 가장 큰 증상이거든요. 자, 이제 재밌는 얘기 그만두고 이제 우리 본격적인 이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납중독부터 시작할게요. 납중독의 초기, 이게 납이 내 몸에 들어와서 초기 증상은 변비입니다. 변비. 자, 그러면 변비가 배가 더 아플까요? 설사가 배가 더 아플까요? 여러분들은 설사요 이러는데 아니에요. 설사는 싸 제끼고 나면 안 아프거든요. 근데 변비는 나오지 않으면서 배가 아프단 말이에요. 그래서 변비고, 그 다음에 복통은 복통인데 산통이라고 표현합니다. Colicky pain. 그래서 아기 낳는 배랑 똑같다는 거죠. 그리고 배는 엄청 부르겠죠. 복부팽만. 그래서 요 세 가지 증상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비해서 수은은 설사예요. 설사면서 복통이 일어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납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어디에 축적이 되냐면 뼈에 축적이 됩니다. 그런데 비해서 수은은 뇌에 축적이 된다. 자, 얘네들이 들어오면 영원히 있는 건 아니고 빠져나갑니다. 반감기라는 게 있는데 납은 반감기가 10년입니다. 자, 그런데 비해서 수은은 45일, 70일. 아, 수은이 좀 빨리 빠져나가는구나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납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되게 유명한 4대 증상이 있어요. 이건 좀 외워두세요. 요즘은 잘 나오진 않아도 언젠가 툭 튀어나오거든요. 좀 기억해 두시는데, 자, 납이 내 몸에 들어오면 제일 처음 적혈구를 공격합니다. 그래서 적혈구를 다 죽여요. 그러면 내 몸이 그거에 대한 보상작용으로 모양이 이상한 적혈구를 많이 양산해냅니다. 그게 뭐냐면 호염기성 과립 적혈구예요. 근데 원래 적혈구가 이렇게 원반형처럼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조그만 혈관 할 때 고개를 이렇게 수그리고 가거든요. 근데 호염기성 과립 적혈구는 말 그대로 동그라미야. 그러니까 얘가 조그만 혈관에 가면 다 터져 죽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죽은 아이의 시신이 coproporphyrin이라고 있어요. 이게 이제 소변 검사에서 나오게 되는 거죠. 결국 초기 검사로 소변 검사를 해서 coproporphyrin이 검출이 되면 아, 이 사람은 납중독이구나 라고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자, 결국 우리 몸에 있는 적혈구는 다 죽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얼굴이 창백해지겠죠. 굉장히 창백해지는데 이 납이 색깔이 청회색선이거든요. 이게 치은부에 침착이 돼요. 그래서 납중독에 걸린 사람들은 얼굴이 호연데 씩 웃으면 여기 청회색 그 납이 쫙 보여서 굉장히 소름 끼칩니다. 꼭 괴기영화 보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 이게 이제 납중독. 그럼 이제 수은중독은 증상이 구내염이 일어납니다. 아까 치은부에 그 회색, 청회색 선이고 여기서는 구내염 또는 다른 책에서는 치은염이라고도 해요. 하여튼 염증이 있는 거고요. 이게 좀 심해지면 치은의 출혈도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치은 출혈 뭐 이렇게도 얘기해도 아, 맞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 수은중독의 특징은 진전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근육 진전에서 손을 막 떠는 거죠. 이게 술 중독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막 손을 떠는데, 그래서 의사들이 이렇게 회진할 때 손 좀 앞으로 내밀어 보세요 하면 손을 막 내밀면 손을 막 떨어요. 그리고 컵에다 물을 딱 주잖아요. 그럼 컵을 막 흐느흐느 하면서 물을 한 잔도 못 먹게 되고 글씨를 써도 삐뚤빼뚤 난리가 납니다. 이런 진전 증상이 좀 일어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수은이 뇌에 침착이 된다 그랬잖아요. 뇌에 침착이 돼서 그거와 관련된 시각장애, 언어장애, 보행장애, 결국 이런 모든 걸 묶어서 우리는 파킨슨 질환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파킨슨 질환까지 일어난다. 다시 정리합시다. 납은 4대 증상을 제가 말씀드렸고 수은은 3대 증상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정도는 좀 머릿속에 기억하시고, 하나 또 납은요 wrist drop이라고 해서요. WRIST, wrist drop입니다. 손이 마비가 오는데 이렇게 딱 꺾어져요. 손이 이렇게 그러니까 드라마틱하게 꺾어집니다. 그래서 딱 보면 저 사람 납중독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끔 이제 그런 증상들이 일어납니다.
자, 지금까지 납과 수은 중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김희영의 널스토리였습니다.